남욱 변호사는 이번에 추징금 원래 구형은 1,011억 원이에요. 남욱이 지금 뭐 추징보전 해제해달라 그런 기사가 나왔던데 대장동 사업은요, 권한을 원래는 2010년까지는 이강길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었어요.
음,
근데 2010년 10월경에 조우형한테 넘깁니다.
Seven, seven.
이듬해 2011년 2월부터 저축은행 사태가 터지니까 대검중수 수사가 시작되잖아요. 조우형이 그 사업권을 또 다른 사람한테 넘겨요. 김용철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넘겼다가 김용철도 나 이거 못하겠다 해서 수사가 막 시작되니까 김용철이 다시 남욱 변호사한테 넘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대장동 개발 사업 권한은 남욱 변호사 갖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부산저축은행의 원금이 계약금을 저축은행 돈으로 했으니 저축은행 망했잖아요.
아,
그럼 그 계약금에 대한 채권 누가 있습니까? 예금보험공사 갖고 있어요. 예금보험공사가 저축은행 돈 회수를 못한 원금이 383억 원입니다. 그게 지금 얼마일까요?
음, 그래서,
2024년 2월 기준으로 2,700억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얼마예요? 한 3천억 될 겁니다.
네.
네. 2023년 2월 기준이니까 지금 2년 8개월 정도 넘었잖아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는데 2023년 2월경에 예금보험공사가 남욱에 대해서 압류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이해됩니다.
남욱의 돈 1,011억 원은 예금보험공사로 가서 저축은행 피해자에게 변제될 계획입니다.
네.